Heptabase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또 제가 사용한 어, 예시를 한번 드려볼게요. 제가 요즘 부동산 공부를 하고 있어요. 부동산 재테크를 공부를 하고 있는데 한 한 달 정도 공부를 한 어, 여기서도 부동산 책을, 부동산 중에서도 이제 부동산 경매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경매 책을 막 여러 권을 읽었어요. 한 다섯 권 정도를 읽고 그거를 다 쏟아내고 요거를 최종적으로 경매 내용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미래에 내가 양이 많아지다 보니까 굉장히 보기 힘들겠죠. 뭐가 중요한지도 모르겠고 어떤 프로세스로 내가 되는지 상당한 노력이 필요하겠죠. 이걸 이해하려면 일 년 뒤에 제가 이해를 하려면 굉장히 노력이 필요한데 이거를 에는 이런 식으로 좀 시각화해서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기본 지식은 이렇고 전략은 이렇고 프로세스는 물건 검색부터 이제 시세를 파악하고 입지를 분석하고 권리를 분석하고 수익성을 판단한 다음 실제로 임장을 가서 입찰을 해야 되고 뭐 나중에 이제 인테리어를 하고 뭐 어떻게 팔아야 된다라는 프로세스별로 이렇게 쭉 정리를 하고 각 단계에 있어서 어떤 투자 포인트가 있고 검색 사이트는 뭐가 있고 그다음에 좀 덜 중요한 건 이렇게 카드를 접어놓고 옆에다가 이렇게 노트들을 이렇게 다 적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Heptabase는 장점이 이렇게 처음에 지식들을 노트, 처음에 이제 노션처럼 어떤 노트를 줄글 형식으로 정, 적어 놓는 거나 아니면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정리하는 것보다 시각화가 굉장히 잘 된다라는 게 첫고요. 두 번째로는 이 하나의 노트가 화학작용, 그러니까 노트가 발전하고 서로 합쳐지고 나눠지고 이게 제 부동산 경매라는 이제 한 맥락에서의 지식들이 여기다가 한 곳에서 모두 모여, 모여 있잖아요. 여기에는 이제 제 아이디어도 들어가고 내가 다른 책이나 아니면 유튜브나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들은 지식들이 여기에 계속 추가가 돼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 맥락에 대한 이제 이 화이트 안에서 약간 뭐 탐, 탐정물에, 수산물에서 그 벽에다가 포스트잇 붙여놓고 아이디어를 정리하는 것처럼 여기다가 이제 새로운 경매 전략을 알게 되면은 여기다가 추가를 하게 되고 기존의 아이디어가 수정이 된다 하면은 여기서 이제 자연스럽, 자연스럽게 이제 수정을 할 수도 있고 다섯 개 여러 개의 노트가 합쳐져서 하나의 노트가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 특정 도메인 안에서의 나만의 이제 뭔가 지식의 왕국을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계속 이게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제일 좋은 점은 내가 특별히 회고를 하려고 신경을 안 써도 내가 부동산 투자 경매할 생-, 타이밍에 미래에 내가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모든 지식이 여기에 다 있는 거예요. 그 특정 맥락에서의 지식이. 그 다음에 미래에 내가 어떤 지식을 배우면은 언제든지 여기 돌아와서 여기서부터 제가 다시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약간 태연님께 예를 들면은 이제 태연님이 그 세컨 브레인이나 이런 카스텐에 대한 공부나 지식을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하시잖아요. 근데 그거를 모두 여기다가 이제 체계적으로 visualization해서 정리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새로운 어떤 지식이 들어왔거나 방법론 뭐 이게 황, 황석홍이가 이렇게 발표했는데 그 지식을 여기다가 새롭게 추가를 하고, 아 그러면은 여기 Heptabase라는 거는 이제 visualization에 이렇게 방법이 있구나 하고 추가하고 다른 노트와 어떻게 연관성을 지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화학작용, 노트 나 지식에 대해 화학작용이 많이 일어나요. 네. 채팅창 한번 보고 올게요. 네. 자료 간 연결성이 중요해서 그러니까 이 지식들을 그냥 마구잡이로 저렇게 폴더 형식으로 넣어 놓으면은 굉장히 뭔가 찾기가 힘든데, 어떤 특정 주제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뭐 no-code, 버블에 대한 지식을 여기다가 정리를 한다든지 어떤 특정 맥락에 따라서 화이트보드를 구성하고 그 화이트 맥락이 필요할 때만 여기서 놓게 되니까 되게 연결성이 좋죠. 특정 맥락에 있는 모든 지식을 여기다 때로 바꾸면 되니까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하나의 지식, 하나의 노트가 특정 맥락에서만 경우도 있지만 여러 맥락에서 쓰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이 노트가 여러 화이트보드에서 동시에 싱, 싱크된 상태로 존재할 수가 있거든요. 부동산은 여기서 쓰인 대출의, 부동산에선 대출이 중요한데 거기에 쓰일 때 이제 대출의 기술이 부동산 대출이라는 여기 카테고리에서도 지식이 동시에 존재가 할 수, 존재할 수 있고요. 아, 저 부동산 전략이란 거는 이것도 하나의 노트를 만들어서 노트 색깔을 그냥 빨간색으로 하고 제목 폰트를 넣은 겁니다. 아직 기능이 계속 추가되고 있어요. 매주 뭔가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 hepta가 또 초기라서 기대되는 기능들도 많습니다. Heptabase가 트랜스노의 기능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게 화살표가 이렇게 관계성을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마인드맵의 개념은 아니고 이제 노트 간에 이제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인드맵처럼 지식을 막 편하게 정리하고 이런 기능은 없고요. 맵은 약간, 약간 이런 식입니다. 마인드맵으로 지식을 공부해서 이렇게 좀 미리 정리를 하고 이거를 Heptabase에서 organizing하고 지식이 도메인이 많아지다 보면 화이트보드가 많아지다 보면 또 문제가 생겨요. 그가 너무 많아진다는 게 문제가 생기는데 저는 이 화이트보드들을 PARA method로 관리하고 있어요. PARA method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티아고 포르테가 이제 세컨 브레인으로 이 노트를 분류하는 기준인데 프로젝트, 리소스, 아카이브인데 어, 뭐 그런 분류 체계로 화이트보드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주제로 Heptabase 이렇게 정리하는데 얼마나 걸리셨나요? 글쎄요, 한 며칠 걸린 것 같네요. 이게 하고 이렇게 한 게 아니고요. 처음에는 어떤 형태였냐면은 그냥 약간 이런, 이런 식으로 그냥 지식들을 그냥 이렇게.
처음에 지식이 얼마, 어, 몇 개 없을 때는 뭐 정리할 것도 없잖아요, 사실. 노트 몇 개 던져놓고 여기 맥락에 있으니까. 아니면은 부동산도 이제 서브 카테고리로 대출, 경매 다 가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처음에는 그 정도 지식도 없으니까 그냥 부동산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그냥 마구잡이로 이렇게 던져놔요. 대충 카테고리만 하고 그러다가 부동산 경매에 대한 지식이 따로 떨어져 나와서 하나의 이제 도메인을 이렇게 형성을 한 거고, 그다음에 제가 시간 내서 뭔가 한 게 아니라 부동산 경매 뭔가 강의를 듣거나 배울 때마다 그냥 여기다가 추가한 거예요. 추가하고 내가 공부를 하거나 뭔가 부동산 경매에 대한 활동을 할 때만 여기 다시 들어와서 공부를 하고 평소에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한 페이지에 자료가 많으면 글자도 안 보일 테고 한 페이지에서 모든 자료를 다 시각화하는 게 어떤 장점, 탐정물 화이트보드 시각화하는 게 어떤 장점이 있냐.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제가 부동산 공부를 지금 한 달 동안 바짝 했지만은 부동산 공부하기 싫어지고 갑자기 뭔가 창업에 관심이 생기고 회사 일에 관심이 생겨서 다른 프로젝트를 해서 한 몇 년 동안 까먹고 있었어요. 근데 다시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될 일이 생겼다라고 했을 때 언제든지 여기로 돌아와서 다시 내가 구조화해 놓은 지식 안에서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특별히 회고하거나 뭔가 평소에 계속 리마인드를 하거나 하지 않아도 언제든지 이 맥락으로 돌아오기만 하면은 한눈에 내가 원하는 지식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경매의 기본은 어, 지식들이 있었지. 프로세스는 이렇게 따라가지. 전략은 이런 게 있었지. 크게 전체적으로 구조를 보고 내가 필요한 곳에서는 확대를 하면 되죠. 글씨가 작은 거는. 그 다음에 제가 만약에 뭐 부동산에 대한 글을 써야 된다고 했을 때는 예를 들어서 그냥 이런 식으로 노트들을 잡고 열기를 누르면은 부동산, 부동산, 부동산이라고 치면은 여기서 아까 했던 모든 노트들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씩 펼쳐서 복사 붙여넣기 하든지 이렇게 글을 쓸 때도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죠. 어떤 맥락에서. Heptabase 는 속도는 굉장히 빨라요. 근데 단점이 웹, 웹 앱이라고 해야 되나요? 웹 앱이 지금 개발 중이고 그 다음에 모바일이 없습니다. 지금 데스크탑 버전만 있어요. 근데 속도는 굉장히 빠르고요. 가격은 부담스럽긴 한데 처음에 이게 일주일 환불, 일주일인가 십오 일 환불 개런티가 있는데 처음에 이걸 썼다가 저 환불을 했거든요. 아, 이거 안 써야지 하면서. <laughs> 근데 이제 다른 툴을 다시 쓰다가 결국에 다시 결제하고 돌아와서 저는 제 값을 생각을 하고요. 중복되는 자료는 네, 끌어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거를 그냥 복사 카피해서 대출에다가 여기다가 paste 하면은 싱크할 건지 아니면은 그냥 말 그대로 복사할 건지 고를 수가 있어요. 싱크하면은 여기서 수정하면 저기서도 수정되고요. 이렇게 이제 여러 화이트보드에 노트가 동시에 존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그 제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카드 리스트가 여기 나오거든요. 여기서 검색 넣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timeline view라든지 카드 라이브러리도 있고 카드마다 이렇게 태그 시스템도 있고 backlink 시스템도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저는 사용은 안 하고 있습니다. 그것까지 하기엔 너무 힘든 것 같아가지고.
Roam, Roam하고, Roam, 그러니까 저는 Roam을, Roam도 써보고, Amplenote도 써보고, Obsidian을 한 한 달 정도 썼다가 여기로 넘어왔는데요. 시각화적인 거 말고, 그러니까 backlink로 이렇게 작성하면서 되게 재미, 처음에 쓸 때는 재밌었고, 거기다가 이제 지식들을 옮기면서 Roam에다가, 아, Roam이 아니라 Obsidian에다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어느 지식이 어디, 어디로 연결되어 있는지, 내가 이걸 어디다 어떻게 써야 되는지, 내가 필요할 때 그 노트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인덱스 노트라는 걸 만들잖아요. 인덱스, 인덱스라는 걸 또 정리를 하다 보니까 그 너무 지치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인덱스 쓸 바에는 여기 데이터베이스 view로 그냥 정리하는 게 차라리 노션으로 돌아가자, 트랜스노로 돌아가자라고 하면서 그냥 한 달 정도 하다가 너무 힘들고 약간 현타가 와가지고 좀 접었었고요. 검색 속도나 느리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으로까지. 그 다음에 Heptabase 가 장점으로 내뱉고 있는 게 이제 bullet, 굉장히 자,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검색 속도. 사람들과 공유하는 방법은 일단은 요거를 아직 협업으로 하는 방법은 지금 없어요. 대신 요거 페이지 전체를 외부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걸 publish 하면은 여기 링크가 생기고 이거를 여기다가 키면은 제 노트가 제 그 경매에 대한 지식이 이렇게 나오죠. 모드, 전 다크 모드로 쓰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웹에서 이렇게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점은 요거예요. 그 뭔가 트랜스노로 정리를 하거나 노션으로 정리를 하거나 Roam으로 정리를 했을 때는 이 지식들을 뭔가 회고를 해야 되고 뭔가 좀 정리를 해야 되고 인덱스 카드를 쓴다든지 아니면 시간을 내서 회고를 해서 나만의 뭔가 피케이엠을 만들어야 된다는 강박이 좀 부담감이 항상 마음에 있었다면은 여기는 그냥 이제 그 주제 맥락별로 context별로 화이트보드를 만들고 그냥 여기다가 그냥 던져놓고 언제든지 내가 작업할 때만 와서 정리를 하면은 어디 날아가지도 않고 여기 잘 모여 있으니까 <laughs> 언제 좀 마음 편하게 노트들의 화학작용을 내가 원할 때 그냥 하면 된다. 따로 시간 내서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일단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자유롭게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보여드리면 이런 지식 관리도 하고 있고요. 타이탄의 도구들 생산성 덕후 다 읽어보셨겠죠? 타이탄의 도구들도 제가 되게 감명받게 읽었는데 요것도 읽고 한 삼 개월 정도 뒤 읽을 때는 와 정말 이거 인생의 적용 지혜다 하면서 되게 전율이 돋았는데 삼 개월 뒤에 다 까먹더라고요. 또 이렇게 뭔가 화이트보드로 만들어서 지혜가 필요할 때마다 한 번씩 읽고 있고요. 네, 목표가 여기다가 좀 담으려고 있어요. 일 년간의 목표를 이렇게 이제 좀 적고 그다음에 완료한 거는 파란색으로 지금 진행 중인 건 이렇게 하면서 계속 수정되고 새로운 지식을 얻을 때마다 이렇게 뭔가 추가하고 변형하고 계획을 바꾸고 한눈에 이제 내가 얼만큼 했고 다음에 뭐 해야 되는지 보기가 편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협업이 안 되니까 뭔가 회사에서 쓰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프로젝트도, 프로젝트는 나 일정 관리는 사실 아직 노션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약간 프로젝트 관리도 한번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 아이디어나 내가 계획했던 거를 자유롭게 수정하고 뭔가 아이디어라든지 지식하고 같이 볼 수 있다는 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다양한, 저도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미디어 추가됩니다. 그 동영상 embed 기능이 저번 주인가 추가됐고요. 이미지는 가능하고요. 지금 저장은 모르겠습니다. 안 될 것 같은데. 피디에프 저장은 아직 기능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스크린샷을 화면을 캡처하셔서 <laughs> 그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저는 되게 인상 깊은 게, 그, 사실상 개- 그냥 계층 구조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한 주제 아래 이렇게 여러 개 노트 만들어 놓는 Confluence나 같은 건데, 거기에 이제 시각적인 요소가 들어가니까, 어, 훨씬 일단 재밌어지는 것 같고요.
네. 아, 그, 음,
그리고 이제 한눈에 보기도 너무 좋고,
네. 어,
네, 좋은 것 같네요. 재밌네요. 되게 재밌네요.
네.
<clears throat>
일단은 <laughs> 저는 되게 일단은 지금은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쓰다 보니까 Heptabase 안에서도 이 맵들이 늘어나면서 이걸 어떻게 관리할 것이며 내 뭔가 나만의 루틴이나 프로세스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활용법이 천차, 천차만별일 것 같더라고요. 그것도 잘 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Heptabase로 글을 써보셨나요? 네, 써봤습니다. 여자친구를 위한 프로포즈 북을 써봤습니다. 책을 한 권 냈죠.
진짜 대단하신데요.
뭐랄까, 굳이 Heptabase일 이유는 Heptabase라서 좋았던 거는 잘 모르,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글쓰기 용도로 지금 주로 쓰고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Hepta도 블럭 레퍼런스가 되나요? 잠시만요. 블럭, 블럭 레퍼런스는 모르겠습니다. 블럭은, 블럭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레퍼런스는 Roam이 제일 강력한 것 같더라고요. 아예 그 언급되지 않은 것도 밑에 backlink 다 나오니까 그거는 Roam을 따라갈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고, 그 기능도 있는데 저는 일단은 지금은 안 쓰고 있습니다.